자, 피타고라스 문제 한 문제 풀어봅시다. 어, 닮음이 될 수도 있고. 자, 아래 그림과 같이 에이비씨디, 에이비씨디는 직각삼각형이다. 아, 직사각형이다. 에이비의 길이가 삼이고 비씨가 십일이다. 에이비가 삼, 그리고 비씨의 길이가 십일이다. 그런 말이죠. 그리고 에이씨에프는 직사각형이고 어, 에이에프가 칠, 여기가 칠, 에프씨가 구, 이렇게 구가 되겠다. 음, 여기 어, 음영된 이 부분의 넓이가 n분의 m일 때 여기에서 n 플러스 n을 구하라고 했습니다. 그럼 이 넓이를 구하려면 여기 높이가 있으니까 이 길이만 알면 되겠죠. 그래서 여기 씨에프하고 에이디가 만나는 이 점을 P라고 이렇게 합시다. 어, 그러면은 직사각형이니까 여기 직각, 여기가 직각이 되고, 그리고 여기 막꼭지가, 막꼭지가 이렇게 같겠죠. 그래서 이 두 삼각형이 닮음이 됩니다. 에이에이 닮음. 어, 그래서 그럼 닮음비가 어떻게 되냐? 여기가 칠인데 여기에 대응하는 변 씨디는 삼이 됩니다. 어, 그러면 닮음비가 칠 대 삼이 되겠네. 그러면 여기 빗변의 길이가 길이를 칠 엑스라고 둔다면 어, 씨피의 길이는 삼 엑스가 되겠죠. 어, 그러면 여기에서 어, 에프피의 길이는 구에서 삼 엑스를 뺀 거니까 구 마이너스 삼 엑스 이렇게 되고, 그리고 어, 피디의 길이, 이 피디의 길이는 십일 마이너스 칠 엑스가 됩니다. 그럼 닮았으니까 칠 대 삼이니까 구 마이너스 삼 엑스 대 십일 마이너스 칠 엑스는 칠 대 삼. 그래서 구 마이너스 삼 엑스 대 십일 마이너스 칠 엑스는 칠 대 삼이다. 이것을 계산해 주면 칠십칠 마이너스 사십구 엑스는 이십칠 마이너스 구 엑스가 되죠. 그래서 사십 엑스는 오십이 돼서 x는 사분의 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평행사변형의 넓이는 칠 엑스 곱하기 높이, 이 밑변 곱하기 높이 하면 되니까 이십일 엑스죠. 이십일 엑스는 사분의 백오 해서 이게 서로 소죠. 따라서 백오 더하기 사는 백구, 이렇게 답이 되겠습니다. 이상입니다.